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목요일 아침에 만나는 목요 라디오 방송입니다. 저는 디제이로 섬기고 있는 박후일 전도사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춥죠? 예전 한국에서 느꼈던 칼바람이 몸속으로 스며드는 것 같은 추위인데요. 어, 부쩍 쌀쌀해지는 날씨에 몸이 움츠러지는 요즘에 어, 이 추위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바로 내 몸에 체온을 올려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체온을 올리는 방법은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키우고 또 음식을 먹을 때 씹는 횟수를 늘리고 과식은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대신에 단백질 식품을 많이 섭취하시고 마지막으로 질 좋은 잠자기를 한다면 우리 몸의 체온이 상승해서 이 추위를 거뜬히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추위를 견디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따뜻한 온기인 것 같습니다. 춥고 힘들 때일수록 나만을 위해서 살지 말고 서로의 필요를 알고 채워주며 그 따뜻한 온정을 나눌 때에 우리의 몸도 또 우리의 삶도 더욱 아름답고 따뜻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지난 방송에서 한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셔서 소개해드립니다. 나로 충분할 거라 믿었던 시절에 나는 아버지를 등진 채 걸었던 그날의 길을 이젠 세상을 등지고 걷네. 이 구절이 저의 지나온 삶을 대변하네요. 큐티 말씀 속에 사울이 사무엘과 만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전의 나약한 가문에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사울이 아니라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여야 하는 힘세고 강한 왕의 모습을 상상하며 흥분과 감격 속에 이 소식을 아버지께 속히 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지 않았을까요? 감히 상상해보며 오늘도 찬양의 은혜 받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화이팅! 이라고 남겨주셨네요. 아, 감사하게도 이 댓글을 남겨주신 분을 지난 토요일에 <laughs> 교회에서 뵐 수 있었는데요. 저에게 어, 추천곡을 하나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선하신 목자라는 복음성가인데요.
아주 오래된 곡이긴 하지만 부를 때마다, 어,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기억하게 하는 곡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 찬양을 꼭, 어, 듣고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어, 이 찬양을 아쉽지만 오늘 라디오에서는 틀어드리지 않고요. 대신에 현장에서 라이브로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어, 다가오는 주일 삼 부 찬양 예배에서 첫 번째 찬양으로 선하신 목자라는 찬양을 부르려고 합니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실 분들은 삼 부 예배로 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 절 묵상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는 이사야 오십삼 장은 옛날 유대인들의 회당 모임에서는 읽기가 금지된 성경 구절이었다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유대인들은 기독교가 생겨난 이후로 이 오십삼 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되심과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해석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전에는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으로만 생각했었던 성경 구절이었는데 그리스도의 나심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의 사건들을 통해서 기독교가 생겨나자 부랴부랴 그 의미를 축소하려고 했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예수를 메시아로 믿고 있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이 예수를 전혀 아직 알지 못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할 때는 항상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을 인용한다고 하네요. 오늘 읽은 이 말씀처럼 예수님의 찔림과 상함, 그리고 예수님이 받은 그 징계와 채찍은 바로 나의 허물과 나의 죄악, 죄악 때문임을 여러분 믿으시는가요? 그리고 바로 우리의 평화와 우리의 나음을 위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길을 걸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죠? 바로 이 믿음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대변해 줄 것입니다. 어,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정말 버려야 할 것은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꼭 간직해야 될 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서 그 길을 걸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사순절을 지내다가 보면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 길이 우리에게 평화와 회복의 길이었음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고 경험하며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을 의미 있게 잘 보내기 위해서 여러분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번 주일에 교회에서 나눠드리는 존 웨슬리와 함께하는 사순절 묵상 기도집을 가지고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음 주 수요일에 있는 제이의 수요일 예배에 참여하실 수도 있고요. 새벽 예배에 참여하실 수도 있고 또 시간을 정해서 금식을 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탄탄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씨씨엠 사역자 강찬이 부르는 십자가라는 찬양을 들려드립니다. 요즘 주일마다 계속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월 이십육일 주일 삼 부 찬양 예배에서는 강찬 목사님을 모시고 찬양과 간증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저희 교회의 일 부, 이 부에 계신 성도님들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혹 저희 교인이 아니신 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신다면 모두들 초청합니다. 오늘도 찬양 한 곡 듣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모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갈보리 십자가 그 안에 사랑과 순종의 고난이 있네. 세상을 구하신 어린 양 우리의 죄 위에 십자가 지셨네. 십자가 흘린 피가 세상을 구하네. 내 안에 흘러나도 구하소서. 그의 상한 두 손이 찢긴 가슴이 상심한 나를 감싸시네. 만왕의 왕이여 구하라. 기적을 보이라. 내려오라 하네. 그러나 십자가 보혈로 그분의 완전한 사랑을 주셨네. 십자가 흘린 피가 세상을 구원해 내 안에 흘러나도 구하소서. 그의 상한 두 손이 찢긴 가슴이 상심한 나를 감싸시네. 주님의 죽으심과 또 주의 섬김을 내 안에 또 내 삶에 채우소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의 사랑을 세상이 다 알게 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십자가 흘린 피가 세상을 구원해 내 안에 흘러나도 구하소서. 그의 상한 두 손이 찢긴 가슴이 상심한 나를 감싸시네. 주님의 죽으심과 또 주의 섬김을 내 안에 또 내 삶에 채우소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의 사랑을 세상이 다 알게 하소서. 세상이 다 알게 하소서.